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제가 복제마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복제마법이 얼마 안 남았죠. 2주도 채 남지 않았는데 복제마법에 대한 여러분들의 조금이라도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몇 가지 사진을 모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사진부터 보실까요? 일단 첫 번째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먼저 보셔야 될 게 킹타워가 조금 변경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게 레드 이벤트 업데이트로 인해서 바뀔 것 같은데 이 이벤트가 곧 있으면 시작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레드 이벤트란 에이즈 환자를 돕기 위한 게임사에서 마련한 이벤트죠. 머스키티어가 굉장히 많이 쌓여있고 옆에 복제마법으로 엄청난 수의 머스키티어가 있는 사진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일단은 복제마법으로 인한 복제는 제한이 없는 것 같아요. 여러가지 카드를 사용했겠지만은 일단은 머스키티어를 계속해서 모으고 복제마법을 쓰고 계속해서 머스키티어 모으고 복제마법을 쓴 것 같은데, 일단 한 번에 저렇게 되진 않을 것 같고요. 범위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 번 시도를 한 것 같은데 앞으로 모으기에 대한 엄청난 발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 사진 보실까요? 다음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왼쪽 오른쪽 폭탄이 두 개가 있고 왼쪽에 실제 폭탄, 오른쪽에는 복제된 폭탄이 있는데, 이 폭탄 같은 경우는 해골 자이언트에 대한 폭탄이겠죠? 해골 자이언트를 복제해서 떨어뜨리게 된다면은 폭탄까지 복제가 되면서 이렇게 나타나는 현상을 볼 수가 있네요. 일단은 엄청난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폭탄 두 개라면은 타워도 엄청나게 빨리 깨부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은 폭탄까지 복제되는 거는 조금 밸런스 패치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3엘릭서로 1000의 데미지를 준다. 엄청난 데미지죠. 다음 사진 보실까요? 일단 다음 사진 같은 경우는 번개 마법사에 대한 사진이 올라왔는데 번개 마법사 어마어마한 데미지를 줄 수가 있는 것 같고, 일단은 번개 마법사도 다음 패치 때 추가가 되는 게 거의 확정이 된 것 같아요. 일단은 번개 마법사 다음 스펙을 또 한번 보실까요? 일단 번개 마법사의 대략적인 스펙 1레벨은 550p에 데미지 200 정도 되고요. 히트 포인트는 1.7섹, 일단은 시간이 좀 느리긴 하고 스피드는 fast, 굉장히 괜찮은 스펙이네요. 다음엔 2레벨이고요. 자, 2레벨 같은 경우도 605레벨에 데미지 220, 10%씩 느는 거니까 대략적인 스펙이고요. 3레벨 보실까요? 자, 3레벨에 대한 스펙은 대략적으로 이렇습니다. 4레벨 보실까요? 자, 4레벨은 대략적으로 피가 731이고 데미지 266 정도. 5레벨 보실까요? 자, 만레벨인데 히트 포인트 체력이 803에 데미지가 292. 5레벨 되면은 그래도 조금씩 올라가서 데미지도 어느정도 주고 피도 굉장히 많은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업데이트 정보를 알아봤는데 굉장히 재미있는 업데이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복제마법 같은 경우는 굉장히 특이한 마법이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